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저는 오늘 학교를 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말고사기 때문이에요. 저희 학교는 2학년만 학교를 가요. 지금 3학년은 기말이 끝났고 1학년은 시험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기말고사가 있어서 이제 학교에 갑니다. 너 왜 방금 전에 나 엉덩이 때리다가 카메라 켜니까 안 때려? 어머, 뭐야, 쟤 뭐해?
여기까지 잘랐는데 다듬다가 재채기해서 여기까지 잘렸어요.
진짜 코로나 때문에 오늘 수업이 훨씬 일찍 끝났어요.
맞아요.
여러분, 제가 학교를 소개시켜 드릴게요. Follow me.
야, 윙크 한번 때려줘야지.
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학교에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 최근에 등교 2주 동안 안 한다고 기사가 떴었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학교를 갑니다. 왜냐하면 이제 기말고사기 때문이에요. 뭐 다른 학교는 시험 연기돼서 안 갈 수도 있는데, 근데 우리 학교는 갑니다. 8시 40분에 수업을 시작해서 12시 5분, 6교시는 12시 5분, 7교시는 12시 40분에 수업이 끝납니다. 원래는 45분에 10분 쉬었는데 이제는 30분 수업하고 5분 쉬어요. 네. 아, 근데 저는 학교 가는 건 좋아요. 학교 가는 건 좋은데 일찍 일어나는 게 너무 힘들어. 또 전날에 일찍 자야 되고 그런 거 빼면은 뭐 저는 학교 가는 건 좋습니다. 뭔가 하늘이 되게 이쁜데? 저희 학교는 2학년만 학교를 가요. 지금 3학년은 기말이 끝났고 1학년은 시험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기말고사가 있어서 이제 학교에 갑니다. 다른 학교는 이제 그냥 이렇게 가는 학교도 있고 아니면은 시험이 일주일 연기돼서 아예 안 가는 학교도 있고 그건 학교마다 다르더라고요. 저희는 연기는 안 됐어요. 그거는 예, 교장 재정으로 하는 거라고 합니다. 네. 지금이 시간이 한 7시 55분 정도 됐는데 역시 일찍 나오니까 훨씬 어둡네요. 평소에는 막 햇살이 나를 비췄는데. 오늘 제 패션 패딩 안에는 푸마티를 입었는데 안 보이네요. 두유기야 안녕. 안녕 안녕. 여러분, 이제 새끼손가락 많이 났어요. 이제 약간, 약간 멍이 남아있긴 한데 이제 거의 다 났습니다. 야, 진짜 며칠 동안 한 2주일 동안 새끼손가락 못 써서 너무 불편했는데 이제는 많이 아프진 않아요. 깁스를 안 해도 될 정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최고 최고. 라랄라랄라. 그래도 오늘은 날씨가 뭐 나쁘지 않네. 한창 춥다가 요즘엔 다시 조금 살짝 안 추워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오늘도 뭐 엄청 춥진 않고 카메라 이렇게 들고 있어도 손이 많이 시리진 않고. 네. 처음에 다른 학교는 연기됐다고 들었을 때 그 학교가 되게 부러웠어요, 시험이. 근데 뭐 시험 일찍 끝나는 게 더 좋은 것 같기도 해요. 왜냐하면 이제 시험 끝나고 다른 학교 막 놀릴 수 있으니까. 우린 시험 끝났는데 부럽지. <laughs> 너무, 너무 나쁜가? 근데 어쨌든 재밌잖아요. 또 일찍 끝나면은 일찍 놀 수 있으니까 뭐 그런 점이 좋은 거죠. 좋은 거죠, 그쵸?
그래서 빨리 시험 끝나고 놀고 싶습니다. 지금 이제 딱 일주일, 딱 7일 남아있는데 시험 잘 보면 좋겠네요. 아, 고양이다. 안녕. 안녕. 날 무시하네. 이런. 지금 학교 다 왔는데요. 저는 이제 학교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보인다. 학교도 완전 조용해. 왜냐면 여기 원래 1, 2층에는 3학년 수업하는 데인데 3학년이 없어. 완전 조용해. 바람 소리밖에 안 들려. 반 열쇠가 없어서 생기부에 찾으러 갔어요. 어? 안 열리는데? 역시 두 손에 써야 되는구만. 교실 입장. 아니, 저기 네이스 교실 입장. 제 교실, 제 자리는 여기. 너 왜 방금 전에 나 엉덩이 때리다가 카메라 켜니까 안 때려? 아닌데? 달배 마시네. 와, 학교에서 공부한다. 대단하다. 역시 시험 일주일 전에 참 풍경. 안녕.
안녕하세요. 진짜 앞머리가 너무 망해갖고 저희 브이로그 찍을 거예요.
저 이마에 부항 떴어요.
아, 선생님 오신다. 어머, 뭐야, 쟤 뭐해. 걸어가면서 게임하면 안 돼.
뭐야?
안 돼. 걸어가면서 게임하면.
아, 리니가 집 초대해준다고? 알았어.
아니다, 그런 적 없어.
리니 학교에서 폭력배야.
뭐 폭력배야. 내가 얼마나 건전하게 사는데.
리니 못했어요.
앞머리 왜 그래요?
오늘 저희는 리니 집 가서 밥 먹을 거예요.
앞머리 잘린 썰. 여기까지 잘랐는데 다듬다가 재채기해서 여기까지 잘렸어요.
진짜.
아니, 저도 찍어주세요. 오늘 저희는 리니 집 가서 밥을 먹을 거예요.
예.
왜냐면 학교 지금 12시 12분에 끝났어.
네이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밥 먹어 리니 집 갈 거예요.
예. 예, 오늘 학교 12시 11분에 끝났죠?
와, 레전드.
12시 11분.
아, 너무 추워.
야, 나 핸드폰 안 가져왔는데?
얘 여기 있잖아.
아, 맞다.
아, <laughs> 여기 바보야?
아, 맞다.
와, 추워, 여러분.
그렇네.
이 날씨에 치마 입지 마세요. 진짜 얼어 죽어요.
나 체육복 바지 입었지. 아, 나 치마 입어서 방금.
머리. 예, 오늘 코로나 때문에 오늘 수업이 훨씬 일찍 끝났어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점심을 먹으러 갈 건데, 일단, 저는 혼자 먹으려고요.
아, 왜?
아, 뭐래. 야, 애들 어디 갔어?
아니, 왜?
애들 어디 갔어?
근데 갔어. 너희랑 먹기 싫다고.
와, 레전드다.
남자애들은 갔어. 근데 나만 지금 과학실 들렸다 오느라 있는 거야, 여기에.
똥규, 똥규, 우리 강똥규.
유나, 우리 학교 최고 공부 잘하는 애예요.
어? 어, 저 진짜 선생님한테 전화 와가지고.
아, 잠시만. 아, 선생님한테 전화 왔다고?
아, 선생님, 저 혹시 오늘 청소해도 돼요?
유진아, 귀엽다.
<laughs> 우리 학교에서 제일 인기 많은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 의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아주 좋아하는 애가 많은데. 여친 사귈 생각 없어?
어?
응.
어, 엄마가 사귀지 말래.
아, 그래. 엄마 사귀지 말래. 아, 오케이, 오케이.
엄청 귀엽죠?
와, 누가 만들었어?
이거 제가 산 건데요?
아, 그쵸. 산 거죠?
여러분, 제 건 어때요? 귀엽죠?
와, 커플이에요.
제 학생증 보여드릴게요.
아니, 이거 따라 샀어요.
인스타 팔로우 하세요.
너무, 너무 뽀샤시한데?
여러분, 인스타 팔로우 하세요.
뽀샤시.
아니, 그만해, 니용.
소혜. 이거 따라해. 너가 막 제가 학교를 소개시켜드릴게요 이러면서 follow me 이러면서 가봐.
네?
시작!
여러분, 제가 학교를 소개시켜드릴게요. Follow me.
야, 윙크 한번 때려줘야지. 제가 뛰지 못하니까 확대를 시켜볼게요. 탈출구 아주 그냥 재미가 짙게 노네요. 얘들아, 후문 안 열렸잖아.
이분이 유튜브 하시거든요. 배추맨이라고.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배추맨 많이 사랑해주세요.
잘못 봤어요.
또 유튜브에 야옹이라고 검색하면 저 나오는 영상 있거든요. 야옹이.
아닌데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얘들아, 난 갈 거야.
뭐?
그래라. <laughs> 알겠어. 내일 또 만날 거죠. 오케이, 바이.
왜 가져?
얘들아, 잘 있어.
예비 아깝송.
안녕.
예비 아깝송.
잘 놀고 있어.
정말 형식적이다.
친구들이랑 헤어졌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집에 가면 이제 영어 과외가 저를 기다리고 있어요. 하하하. 네, 오늘 이렇게 학교를 다녀왔는데 학교 가면 재밌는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애들도 안 나오고 수업 시간 중간중간에 쉬는 시간 같은 거 찍으면 되게 웃길 텐데 그런 거 못 찍는 건 좀 아쉽네요. 네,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이제 집으로 가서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